신박한 여름 물놀이 아이템, 여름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물총 삼 종 리뷰. 버튼 하나로 물총 전쟁의 승자가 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손으로 펌핑하느라 힘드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또는 반응 속도가 느려서 아쉬웠던 적이 있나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엠 사백십육 전동 물총 블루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버튼 하나만 누르면 강력한 물줄기를 뿜어내어 힘들게 펌핑할 필요 없이 빠르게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벼운 무게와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으로 오래 사용해도 부담 없이 시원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이번 여름 엠 사백십육 전동 물총 블루로 뜨거운 날씨를 시원하게 날려보세요. 듀얼 노즐로 물총놀이의 신세계를 열어보십시오. 물총놀이가 금방 지루해지는 경험, 멀리 있는 친구를 맞추기 어려운 순간 익숙하신가요? 이제 그런 고민은 접어두셔도 좋습니다. 슈팡팡 워터밤 물총 연사 듀얼 노즐 화이트 블루 한 개가 여러분을 놀라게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해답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슈팡팡 워터밤의 듀얼 노즐은 초강력 연사를 가능케 하며 기존 물총놀이의 지루함을 단번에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멀리 있는 친구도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 놀라운 발사력으로 먼 거리에서도 정확히 맞출 수 있으니까요. 다양한 연사 모드로 새로운 재미를 느껴보십시오. 슈팡팡 워터밤과 함께라면 그 어떤 놀이도 흥미진진할 것입니다. 지금 슈팡팡 워터밤으로 물총놀이의 새로운 재미를 경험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여름철 물놀이의 최적의 선택, 대용량 워터건의 강력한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여름날 신나게 놀고 싶은데 매번 물을 채우러 다니는 일이 번거로우시죠? 또한 잠깐만 사용해도 손목이 피곤하다면 실망스러울 것입니다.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애들랜드 마일 워터건이 해결책입니다. 천 밀리리터의 대용량 물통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한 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동안 물놀이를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더 이상 자주 물을 채우지 않아도 되니 마음껏 여유롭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목 피로를 줄여주는 펌프식 디자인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걱정이 없습니다. 야외에서 친구들과 함께하는 순간이 더욱 특별해집니다. 시원한 물줄기로 무더위를 날리고 모든 이들의 웃음을 끌어낼 수 있는 최고의 아이템, 애들랜드 마일 워터건과 함께라면 여름철 놀이가 더욱 활기차고 즐거워질 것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시원한 여름을 만끽하세요.